구독해주세요.
이번엔 무서운 풀, 틀린 그림 찾기 이입니다. 어? 이번엔 어떤 여인과 음, 말과 있네요. 뭐지? 여기는 귀가 이렇게 딱 트여 있고 여기는 머리로 덮였어요. 찾았습니다. 까마귀인지 모르겠지만 새. 그리고 여기 위에 이거. 또 뭐가 있을까요? 손으로 덮고 있죠? 그리고 하얀색 이 치마 자락. 마지막! 마지막이 항상 몰라. <laughs> 마지막. 여기 있다. 헉! 대체 뭘까요? 아, 안녕하세요 했는데 허? 이런 느낌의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이 위쪽에 액자. 그리고 이거 솔방울 있네요. 머리 모양이 머리 모양의 그 이걸 뭐라 하죠? 비녀? 뭔가 달라요, 느낌이. 또 어디가 달라져 있을까? 벨트. 그리고 손에 쥐시고 있는 부채가 접고 있는 거와 펼쳐 있는 거 다르네요. 아, 일하는 메이드로 왔나 본데요? 자, 내가 주는 황금 사과를 먹어보게나 이러는 건가? 봐보게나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건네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여기는 찢어져 있는데 이쪽은 안 찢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아, 여기 서랍이 두 개인데 하나, 그리고 또 여기는 좀 더 넓어요. 이쪽은. 자, 이제 하나 남았는데 하나 남았는데 어... 하나 남았는데 <laughs> 단추예요. 어? 단추 찾았습니다. 헉! 무슨 짓이에요? 아니 무슨 짓이냐고요? 아니 백작이 메이드 메이드를 지금 뭐하는 짓이죠? 구름, 구름이 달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 신전? 궁전? 이게 이거 모양 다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 부츠의 길이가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소매 쪽 다르고요. 맞아요. 남자 나쁜 손입니다. 나쁜 손. 또 뭐 있어? 어딨어? 뭐가 잘못된 것인가? 지붕이 이상해요. 오케이, 지붕도.
<gasps> 아, 어떡해. 울고 있어요. 커튼. 그리고 이거 주전자? 이거. 그리고 물이 담겨져 있죠, 여기. 네, 눌렸고요. 의자가 있나요? 없죠. 또 뭐가 있나요? 손, 머리. 어, 힌트 써봅시다. 아, 꽃병 손잡이. 찾았습니다. 헉! 배가 불렀어. 어떡해. 헐, 그 속삭이고 있어요. 여기 위쪽에 커튼 위쪽. 이거 임신을 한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백작으로 인해 임신을 하게 된 것 같은데 부인은 그 사실을 모르겠죠? 속삭이는데 어떤 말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에도 있고, 아, 여기 손이 접혀있죠. 또 뭐가 있지? 모를 땐 힌트를 씁시다. 아, 소매 길이. 헉, 애 낳은 걸 받아주셨어, 부인분이. 어머, 받아주셨습니다. 여기 창문, 창문 쪽에 이렇게 딴, 딴, 딴 했는데 여긴 딴, 딴 끝입니다. 여기 위, 위쪽에 이거 나무, 나무가 없네요. 오케이. 그리고 또 머리카락은 됐고, 옷. 침대가 달라요. 어, 그러네요. 침대 이거 다르네요. 어, 또 뭐가 있을까? 힌트. 어! <laughs> 이거 몰랐었어. 더, 더 자세히 봐봐야겠다. 한 번 더! 힌트. 아, 여자 옷소매. 헉! 애를, 애, 어, 애를, 애, 애를 데리고 가고 있어요. 뭐죠? 이 애는 내가 가져가겠소. 가져가겠어? 말이 좀 이상하죠? 이거 신발. 그리고 어, 여기 부츠 접힌 거. 이거 돈, 돈 봉투인가요? 뭐죠 이거? 뭔가 들고 있네. 아, 여기는 열려 있습니다, 문이. 오케이. 그리고 또 머리도 보고 셔츠 그것도 보고 소매 쪽도 보고 어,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그리고 나머지는 힌트. 자, 과연? 아, 이런 걸 간과하다니. 뭐야? 눈, 눈을 어떻게 한 거야? 눈을 가리고 어디로 가는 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게? 말을 끌고 지금 어딘가로 가, 데리고 가고 있어요. 메이드를. 말, 줄. 그리고 어, 다리도 괜찮고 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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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쪽. 그리고 나무가 여기 나와 있네요. 나무. 그리고 또 여기 머리카락. 여기 머리카락. 또 어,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굴뚝이라 하나요? 이거랑 아, 소매도 보고 바지도 보고 여자 다리. 아, 이거 치마. 치마자락. 오케이. 헉! 아니, 여자를 지금 숲 쪽에다가 버려놓고 가버렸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머리카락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무슨 이파리 보이고 이것도 이파리가 더 많습니다. 어야, 리리 왜? 어, 깜짝아 깜짝아. 무서워 무서워. 왜 그래 리리. 그리고 여기 말, 말의 다리가 여기 좀 쪼그라져 있는데 여기는 쫙 펴져 있죠. 또 뭐가 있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위쪽은 여기 있다. 이거 하나. 아, 또 여기 찾았습니다. 헉! 올빼미인가요? 부엉인가요? 여기 있고요. 그 돈주머니는 굳이 챙기지 않고 그냥 어, 집이 있나 없나 막 계속 이제 방황했나 봐요. 숲 쪽에서. 나무 보이고요. 그리고 또 어, 이쪽에 나뭇가지가 더 많죠? 나뭇가지가 더 많고요. 또 어, 치마. 아, 여기 치마 뜯겼네요. 치마 뜯겼고요.
음, 트리. 잡초? 이거. 오케이. 힌트를 누릅니다. 뭐가 다른 거지? 아, 길이가 좀 다르네요. 숲을 방황하다가 뜻밖의 그 약간 오두막 집을 발견했는데 어, 물건들이 좀 있네요. 뭐 숟가락, 컵 위에 숟가락, 그리고 목걸이, 또 오, 이거 뭐야? 낫또 있습니다. 낫또. 밧줄. 그리고 이거 돌, 돌이 아니라 쥐네요. 쥐, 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벨트 길이. 또 뭐가 있나? 책, 이 책이 좀 두꺼운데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헉, 뭔가 만들고 있어요. 책을 보면서, 책을 보면서 뭔가 만들고 있네요. 여기 돌 있죠? 여기 그 장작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 창문, 그리고 이 지붕, 또 머리카락이 덮고 있어요. 아, 여기 풀. 오, 이 자연과 함께하고 있는 이 바구니의 길이가 다릅니다. 바구니의 길이가 다르고요. 토끼가 여기서 이제 어? 뭐지? 하고 보고 있는데 여기 토끼가 없어요. 토끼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머리띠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머리띠가 없죠. 여기 뭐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연노랑색의 뭔가가 있는데 이쪽에는 없죠? 아, 그리고 여기 나무 뿌리가 있는데 여기 나무 뿌리가 없이 부러져 있어요. 음, 어렵다. <laughs> 어렵구만. 아, 여기 있다. 꽃, 꽃, 흰 꽃 찾았습니다. 헉! 그 소녀가 마녀가 된 거였어? 어머, 어떡해. 그런 사연이. 이 머리카락이 여기로 이렇게 쭉 내려와 있지만 여기 안쪽으로 접혀있죠? 이거, 그리고 또 바지, 바지자락이 이상합니다. 그리고 여기 까마귀, 까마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무가지가 갑자기 위로 솟아나 있네요. 이거. 그리고 여기 나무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뻗어 있는데 여기는 아니네요. 음, 또 어디 보자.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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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보이지가 않아. <laughs> 보이지가 않아. 아, 찾았습니다. 허리띠. 자, 이제 파트 쓰리로 갑시다. 파트 쓰리.